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아주 훌륭한 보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그 보물을 정말로 소망하고 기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요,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귀한 선물을 함께 그것을 찾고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그러기 위하여 지금 여러분 옆에 있는 그 사람들을 또 우리 공동체를 세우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또한 우리가 그 하나님 안에서 행할 수 있고 찾을 수 있는 그 은혜와 복과 능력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기대해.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기대해. 너를 통해 하실 기대해.
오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아멘. 여러분, 어, 우리가 계속 함께 나누는 이야기 중에 요즘 제가 이어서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약속된 보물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개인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의 일터, 더 나아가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이 동역자들, 우리 공동체를 향해서 하나님의 약속된 보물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처럼 우리에게 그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일할 수 있게 하시고 또 그 공동체를 이루게 하셨다라는 것은 그 가운데 분명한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약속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약속을 분명히 이루시고 그 약속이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분명히 세워질 것을 소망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어, 나 혼자 혹은 우리의 과거의 모습 속에서 살아왔던 그러한 모습에서 이제 다시 새롭게 변화되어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연합하여서 지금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를 이제는 모두 다 깨끗하게 정리하시고 이제 오늘부터 다시 새롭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일들을 아름답게 세워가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나 혼자만의 나의 일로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라는 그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의 능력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함께 일하고 있는 사람들, 여러분의 그 공동체를 얼마나 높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읽으신 창세기 십일 장의 내용은 바벨탑 사건입니다. 여러분, 바벨탑은 아마 믿음이 있는 사람이든 있지 않은 사람이든 들어보셨을 거예요. 인간이 쌓았던 가장 높은 탑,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이 쌓아 올린 탑. 그런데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탑을 모두 다 무너뜨려 버리시고요. 또 그 가운데 일했던 사람들을 흩으시는 이야기가 바벨탑 사건이에요. 그런데 바벨탑을 좀 우리가 좀 어, 뒤집어서 그 말씀을 잘 보면요. 인간의 능력이 과연 어디까지 향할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의 능력이 어디까지 어, 개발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얼마나 큰 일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여러분 일하고 있는 여러분의 그 자리, 여러분의 일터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실 수 있다고 여러분은 확신하고 믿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바벨탑 사건을 보면요, 우리는 아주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하는데요. 바로 그들이 한 마음으로 힘을 합쳐서 그들이 한 언어로 함께 일을 하게 되니까 그들은 놀랍게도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이룰 만큼 일을 이뤘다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정말로 놀라운 이야기예요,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만한 일을 이 여러 사람들이 연합하여서 그들이 언어를 하나로 갖게 하고 또한 그 말, 그러니까 한 족속이 되어서 일을 하니까 그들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만큼의 능력을 일으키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일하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인지 몰라요. 그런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처럼 그들의 마음과 언어를 하나로 모으고 그들의 삶을 하나로 모았을 때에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오늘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공동체가 결코 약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함께 힘을 모아서 정말로 우리가 온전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된다면 그 가운데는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기대하는 것 이상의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이 성경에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선 우리 공동체에 대한 여러분 기대와 소망을 더 크게 보십시오. 또한 더 멀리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우리의 가치를 잘 모를 때가 많아요. 특별히 또 우리가 일하고 있는 이 공동체의 그 능력에 대해서 우리 또한 스스로 잘 모를 때가 많아요. 그러나 현실적으로 지금 당장 우리 안에 행하는 일들이라든가 혹은 우리가 가진 여러 가지의 조건들로 인해서 우리가 그 일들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그것은 우리에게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때가 이르지 않았을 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놀랍게 이러한 일들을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밖에서, 하나님 없이도 이러한 일들을 연합해서 이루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나라 혹은 그러한 회사, 무엇인가 공동체들도 아주 대단한 특별한 일을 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창세기를 보면 우리는 가인이라는 사람의 후손들에 대해서 보게 되는데요. 가인의 후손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과 분리된 이후에 그들은 이 세상의 문화와 노래, 또한 과학, 그 밖에 모든 것들을 만들어가는 주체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도 무엇인가 특별하고 대단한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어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 하나님의 창조성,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안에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백 퍼센트 하나님과 같진 않지만 하나님의 그 디엔에이, 기질을 우리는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인간을 바라볼 때에 아주 무한한 능력, 무한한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것은 바로 이처럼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도 특별하고 대단한 일을 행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결코 완성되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그들이 뜻을 모아서 하늘에 닿기를 원했어요. 하늘에 닿기를 원한다라는 건 결국 뭐냐? 하나님과 같이 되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근접해 갔어요. 그러나 종국에는 하나님께 이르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에 이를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흩으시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없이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루어내는 것들은 정말 무엇인가 높이 쌓을 수 있고 대단한 것을 쌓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어요. 하나님이 흩어져 보시면 정말 내 손 안에 있는 한 줌의 그냥 모래처럼 쉽게 흐트러져 날아가 버리는 것이 돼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연합하여 하나님의 일에 나아가게 되면 결코 그 일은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고 기대할 수 없는 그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공동체에 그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꿈꾸기를 원합니다. 소망하고 또한 바라고 함께 세우기를 목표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일들은 시작에 불과해요. 진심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놀라운 능력으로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한 언어, 그 하늘의 언어를 사용하게 된다면 우리는 놀라운 일을 해낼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언어라는 것이 땅의 언어가 있고 하늘의 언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바로 땅은요, 이혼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늘은 연합이라고 얘기를 해요. 땅은 희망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늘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땅은 거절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늘은 수용이라고 말합니다. 땅은 너는 나에게 빚을 졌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늘은 내가 거저 줄게라고 말합니다. 땅은 보복을 말합니다. 그러나 하늘은 용서를 말합니다. 땅은 나는 너의 종이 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늘은 나는 너의 종이 될 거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땅은 나는 너의 약점을 경멸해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늘은 나는 너의 가능성을 보고 내 사랑으로 너의 약점을 덮어줄 거야 라고 말합니다. 땅은 넌 나의 필요를 충족시켜주지 않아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늘은 나는 너의 필요를 채워주기 원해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땅의 언어가 아니라 하늘의 언어로 하나가 될 때에 우리에겐 놀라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거예요. 그때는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언어로 하나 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진리 안에서 하나 돼야 돼요.
세상의 거짓과 불의와 불법이 아니라 진정으로 정직함 안에서 깨끗하게 성실하게 하나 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 족속이 된다라는 것, 한 말을 하게 된다라는 것, 한 비전을 갖게 된다고 했을 때에 바로 그 가운데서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정말 사랑하는 여러분과 또한 우리 공동체 안에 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여러분 다시 한번 꿈꾸고 소망하며 도전하고, 무엇보다 우리가 함께 연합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선을 이루어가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안에서 언어와 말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를 또한 그 능력을 함께 세워가고 만들어가기를 소망하고 작정하는 오늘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 그 믿음의 사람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한량없는 주 은혜, 한이 없는 주 사랑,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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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